네, 지금 한동훈 관련주들이 일단은 상승을 강하게 했었다가 지금 약간 주춤한 상태입니다. 지금 약간 눈치를 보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지금 노을이 그렇고 오파스넷 이것도 급등을 시켰다가 지금 조정 나왔죠. 12,000원을 찍고 지금 9,000원 부분까지 조정이 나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부방도 흔들어 대다가 차츰차츰 주가를 하락을 시키면서 횡보를 하고 있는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자, 태양금속도 상한가도 보내고 급등도 만들고 했다가 고점 대비해서 그래도 한 20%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3,800원에서 지금 3,000원대까지 횡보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말간에 또 이제 탄핵 시도를 할 텐데 그때 또 결과에 따라서 또 한동훈 관련주가 급등을 만들 가능성이 있겠죠. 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 차트를 통해서 어떤 흐름이 이어질 것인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 것인가, 한동훈 관련주 흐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이제 최근에 정치 테마주 이재명 관련주가 굉장히 강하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멤버십 단타방에서도 이재명 관련주 맥점을 잡아드렸죠. 그 중에서 단연 대장주 이스타코를 맥점 잡아드렸습니다. 자, 소림사 단타방에서도 여러분들 이스타코를 맥점에서 단타방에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이스타코를 이날 추천해드렸죠. 자, 카페 가보시면 우리 회원분들이 수익 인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단타방 결과를 이런 식으로 남겨놨고요. 보시면은 급등, 자, 추천가 대비 몇 퍼센트 급등했는지 매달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12월 달 이스타코를 12월 6일 날 맥점에서 추천하고요. 자, 우리 회원분들이 수익률입니다. 그리고 오늘 수익률 확인을 할 수가 있죠. 1200만원 83.9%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테마주 시장에서는 테마주를 추천을 하는 게, 매수를 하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단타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네, 링크 있으니까 카페 가셔가지고 결과 다 확인하시고 멤버십 단타방 가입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태양금속, 자, 결국에는 5일선을 살짝 이탈했다가 이제 5일선을 돌파했을 때 바로 강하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월요일 날 아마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입니다. 만약에 3,100원 라인을 돌파를 하게 된다면 바로 그냥 3,600원 이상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흐름이 만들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부방 또한 5일선을 이렇게 이탈을 하고 있지만은 그래도 주가를 하락을 시키면서 밑꼬리가 계속 나와졌죠. 그러면은 주가가 지금 이 가격, 하락을 했을 때 가격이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한 세력들이 담았다는 겁니다. 담았기 때문에 밑꼬리가 이런 식으로 생성이 되었다. 그래서 5일선 다시 1840원, 50원 라인 돌파를 하게 된다면 바로 2,000원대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결과에 따라서도 상한가도 갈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 바로 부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파스넷도 마찬가지죠. 오파스넷도 지금 하락을 시켰지만 강하게 하락을 시켰고, 금요일 오늘 같은 경우에도 특별히 7.7% 강하게 하락을 시켰지만 그만큼 길게 또 밑꼬리도 나와줬기 때문에 주가가 저가를 보내고 나서 이런 식으로 누군가는 강하게 담았다, 매수를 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5일선 돌파했을 때 마찬가지 오파스넷도 10,000원 이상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여지고요. 네, 노을도 지금 이제 애매하게 조정이 나왔지만 다시 5일선 돌파하면은 이런 식으로 또 N자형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주가의 흐름, 지금 한동 관련주의 흐름들이 그래도 지금은 아직까지 나쁘진 않습니다. 하지만은 어찌됐든 호재가 나와주면은 바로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준비는 되어 있다. 예, 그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흐름상 아직까지 완전하게 추세를 이탈하지 않고 그 다음 상승을 기다리고 있는 종목이 바로 한동훈 관련주기 때문에 주말의 뉴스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분석 영상 밑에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리딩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8월달에는 CU박스 보안 대장주죠. 4%대 리딩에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엔젤 로보틱스 로봇 대장주죠. 4%대 리딩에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10월달 넥스턴바이오 제약바이오 대장주죠. 3%대 리딩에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당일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을 상승하는 출발 지점에 급등을 목표로 리딩을 하기 때문에 주식의 신세계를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리딩방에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소림사 단타방 열혈강호 이 등급으로 가입을 하셔야 리딩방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단타방 보시면 10월달 25일날 그리고 뭐 29일, 31일 당일 3%, 6%, 0%에 추천해서 당일 상한가 종목이 3개나 되지 않습니까? 11월 달에도 첫날 하이트론 1.6% 추천해서 그 종목이 상한가 여러분들 0%에서 1.6%에서 당일 추천해서 당일 상한가가 가는 결과가 만들어졌습니다. 한번 체험하실 분들 멤버십 가입을 한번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